안녕 여러분, 공부 잘 되고 있어요? 자, 저도 이제 퇴근하고 지금 한 밤 11시경 됐는데요. 네. 여러분 이제 공부하실 때 제가 이제 해석이 잘 안 되는 거 적어서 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다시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공부 많이 힘들죠? 근데 여러분, 뭐랄까요? 제가 인생에서 했던 경험들이 아직 많지는 않지만 공부가 제일 좀 그래도 남지 않나. <laughs> 별 마찰 없이 나만 잘하면 되고 어떻게 생각하면 조금 편한 작업 같아요. 그래서 공부하는 그 시간 자체를 조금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뭐 성향에 따라서 안 맞을 수도 있지만 네, 너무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어쨌든 자, 첫 번째 Critical Reading의 첫 번째 지문 What is depression에 이제 여러분이 밑줄 친 부분들을 살펴보면서 같이 공부 한번 해볼게요. 자, 이 두 번째 밑줄을 한번 볼게요. But because it's a mental illness, 그거는 멘탈 질병이기 때문에, 정신질환이기 때문에 it can be a lot harder. 자, 이 a lot은 뭘까요? 얘를 비교급을 강조하는 표현의 그 비교급 강조 표현의 a lot이겠죠? 그래서 뭐 비교급 강조하는 표현 뭐 있죠? A lot, 뭐 still, far, 뭐 많이 쓰는 거 much, much more 뭐 이렇게 쓰죠. Still, far, a lot 뭐 이런 것들 쓰죠. 그래서 훨씬 더 어렵다 to understand 이해하는 게 than 뭐보다 say. 갑자기 say가 들어가가지고 여러분 여기서 어려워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저도 좀 이게 좀 이해가 안 되긴 하는데 뭐 이런 식으로 harder to understand that say high cholesterol, high cholesterol이라고 고할 하는 고 콜레스테롤, 그죠? 높은 콜레스테롤이라고 그 말하는 것을 이해하는 것보다는 어렵다, 훨씬 어렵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physical한 질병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이거는 그 mental illness니까 physical한 거보다 훨씬 더 어렵다는 걸 얘기하기 위해서 이 문장 구조를 쓴 거거든요. 근데 얘는 say는 뭐 그냥 관용적으로 썼다고 생각하고 넘어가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알겠죠? 여기서 너무 고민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에 또 여러분이 밑줄 친 문장이 이거예요. These include smaller frontal lobes. 여기 막 어려운 거 나와요. 그쵸?
And hippocampal volumes 이렇게 나와 있죠. 이것들은 포함합니다. 더 작은 전두엽을 얘기하는 거죠. Frontal lobes 그러면 전두엽. 근데 요즘에는 전두엽 얘기는 워낙 많이 나와서 이거 그냥 알아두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전두엽과 그리고 hippocampal volumes 그랬어요. Hippocampal 그러면은 뭐라고 해야 될까요? 해마의 볼륨은 부피를 얘기하는 거죠. 해마. 해마 알죠? 네. 해마의 부피. 우리 몸에 있는 해마. <laughs> 해마의 부피를 포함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depression, 위에 문장을 조금 더 살펴보면 depression has physical manifestation inside the brain. First of all, there are changes. 변화가 있는데 that could be seen, 보여질 수 있어요. With naked eye, 육안으로도 보여질 수 있고 그리고 엑스레이 vision으로도 보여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쵸? 그리고 그것은 또 포함하는데, 그러니까 뭐 엑스레이로 볼 수 있는 거겠죠. 전두엽을 우리가 육안으로 볼 수는 없으니까요. 엑스레이 그 뭐 보면은 더 전두엽이 작아져 있다는 거죠. Depression이 있으면. 그리고 hippocampal volumes가 더 작아져 있나 봐요. 그쵸? 더 작게 보면 depression은 뭐와 관련이 있다. Few things, 뭐 abnormal transmission, 뭐 deletion, 뭐 이런 것들이 관련이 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 according to 하면은 뭐죠? 뭐뭐에 따르면 The National Institute of Mental Health, 뭐 정신건강 뭐 국가협의회 뭐 이런 거. <laughs> Institute는 무슨 기관 같은 거 나타낼 때 말하잖아요. 그 기관에 아무튼 이 기관에 의하면 it takes 걸려요. Average person이 suffering with a mental illness, 그 고통받는 기간, 그러니까 평균 그 고통받는 게 over 10 years, 10년이 넘는다는 거죠. 언제까지? To ask for help, ask for help 하면 도움을 요청하는 데까지 10년이 넘는 기간 동안 고통을 받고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이 얘기를 했다는 거는 그걸 오픈하고 그 치료를 받기까지 되게 오랜 시간이 걸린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죠. 자, 그 다음 medication. Medication and therapy complement each other to boost brain chemicals. 그랬어요. Medication은 뭐를 얘기한다고 보면 될까요? 뭐 약을 먹는 거겠죠? 약을 먹는 거, 그리고 또 therapy, 치료를 받는 거죠.
Complement는 보완을 얘기하죠. 그래서 약물과 그 테라피의 보완은 each other, 서로서로 보완하는 것, to boost brain chemicals. 보완한다라고 이거 얘를 동사로 봐야겠네요. 그쵸? 보완합니다. 서로서로 to boost brain chemicals. brain의 그 화학 성분을 boost하는, boost가 뭐예요? 더 활성화시키는 거겠죠. 그쵸? 그다음에 in extreme cases, 그러면 아주 극단적인 경우에서는 electroconvulsive therapy, 이거 뭐였죠? 전기 경련요법 이래요. 근데 이게 이런 거는 우리가 잘 모를 수 있으니까 어떻게 해요? 컴마 해놓고 설명해주고 있죠. Which is like a controlled seizure. Seizure 하면 발작이거든요. 그러니까 발작, 뇌나 뭐 이렇게 몸에 발작을 일으킬 때 seizure이라고 해요. 미드 많이 보면 아는 단어인데요. <laughs> 그 controlled 그러면 의학 미드 많이 보면 이런 seizure 되게 많이 나와요. Controlled seizure 그러면 아주 뭐 이렇게 통제 가능한 seizure in the patient's brain. 그 환자의 뇌에서 이런 말이죠. 이런 것들이 이런 것 같은 뭐 electro convulsive therapy, 전기 경련요법은 그쵸? 또 very helpful 하대요. 그리고 다른 other promising, promising 하면은 이렇게 뭐 전망이 좋은, 전도 유망한, 뭐 그렇게 보면 되거든요. 그래서 다른 또 효과 있는 treatment는 like transcranial magnetic stimulation. 뭐 이거는 뭐라고 보면 될까요? 이것도 치료법 중에 하나죠. Are being investigated. 그것들이 투자를 받고 있대요. 그쵸? Investigated. 그러니까 to 역시 뭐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고 있다. 뭐 이 정도 내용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 자, 그 다음에 it's not a weakness or personality trait, and they shouldn't expect themselves to just get over it any more than they could will themselves to get over a broken arm. It's not a weakness. 그거는 뭐 약점이나 아니면 뭐 성격적인 특징이나 뭐 이런 게 아니라는 거죠. 그쵸? Depression은 그런 게 아니고 they shouldn't expect니까 themselves 그들은 기대해서는 안 된대요. 그들 스스로에게 기대해서는 안 된대요. To just get over it. 그거를 극복하는 것을 any more than they could will. 그러니까 그거 그 이상도 아니라는 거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they could will themselves. 그들이 여기에서 will은 동사로 쓰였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쵸? 여기서 will이 동사로 쓰이면 뭐 의지의 힘으로 할 수 있다 뭐 이런 뜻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들이 의지의 힘으로 할 수 있다고 그들 스스로 to get over a broken arm. 그 부러진 팔을 그들 스스로 그냥 그들 의지로 막 이렇게 나을 거야. 그러면은 낫는 거라고 생각하는 거 그 이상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그 depression을 스스로 놔두면 나을 거야. 극복할 수 있을 거야. 우리 스스로 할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거는 부러진 팔이 저절로 낫기를 기다리는 것과 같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에서 나타내고자 하는 내용이 아시겠죠? 네, 좋아요. 좋습니다. 자, 1과는 여기까지 할게요. Critical Reading 1은 이제 다음 걸로 이어서 다음 파일에서 보도록 하세요.